퇴사 일 년 그저 평범한 하루가 되기를 꿈꾸며 퇴사했어요. 연봉 일억 이천을 내려놓고 회사 없는 삶을 선택한 지도 어느덧 십이 개월이 넘었죠. 평범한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오전 일찍 서둘러 조조 영화를 보러 갔어요. 아무도 없는 영화관에서 아내와 단둘이 영화를 봤습니다. 그리고 스테이크하우스 논두렁을 바라보며 소금빵과 커피를 마셨죠. 비싼 곳, 화려한 장소, 그런 게 아니라 시간의 주인이 된 하루. 오늘은 소소한 행복을 더해보려 합니다. 일 소소한 파이어라이프. 아내와 함께 간 조조 영화, 매버릭 감독이 만들었다고 해서 기대하고 본 영화 에프원인데요. 오랜만에 찾은 극장이라 그런지 설레임이 좋더군요. 영화관엔 아무도 없었고 두 사람만의 상영회가 시작되었어요. 에프원 영화 속 엔진 소리만 울려 퍼졌던 극장. 이게 진짜 럭셔리 아닌가요? 아무도 없는 영화관에서 나와 아내와의 시간. 점심은 스테이크하우스로 향합니다. 매달 십 일 반값 행사를 하거든요. 두 사람이 만 구천 원에 스테이크 두 접시를 먹을 수 있어요. 돈을 덜 쓰고도 누릴 수 있는 삶을 즐길 수 있었네요. 아내가 오랜만에 데이트에 기분이 좋았나 봅니다. 논두렁이 보이는 카페를 향했어요. 소금빵 두 개와 커피 두 잔. 바람이 불 때마다 논두렁의 볏잎이 바람에 춤을 추네요. 이 평범한 하루가 회사 다닐 때 왜 그렇게 어려웠을까요? 이. 댓글이 이어준 마음의 기록. 퇴사와 파이어족 현실 관련 많은 영상들을 만들었고 수많은 이야기들이 더해져 많은 분들께 위로와 격려, 응원을 전할 수 있었는데요. 어쩌면 따뜻한 댓글들이 어루만진 건 누구나 한 번쯤은 겪었을 아픔이 아니었을까요? 저에게 기억에 남는 소중한 댓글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해요. 늘 마음속에 큰 울림으로 공감하며 하루하루 꾸역꾸역 직장 생활하며 버티고 있습니다. 대리만족도 되고 곧 나의 모습도 될 거라 준비하면서 늘 팩트 있는 영상 감사합니다. 더 소중한 건 이 방에 계신 분들이 나눠주는 경험을 보면서 마치 동호회 하는 느낌도 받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셔요. 유저 잡 코장님. 네, 저의 영상 기획 의도에 많은 분들의 경험담을 더해서 많은 분들께 위로와 격려, 응원 메시지를 드리고 싶었거든요. 많은 분들이 진솔한 경험담을 공유해 주셔서 여러분이 느끼실 감동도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남편이 삼 년 전 갑자기 건강이 좋지 않아 우울증에 힘들어해서 직장을 퇴사했어요. 대학생 아들 둘에 고등학생 딸아이 키우는데 아들들 군대 다녀와서 내년 복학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외벌이 수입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부족해서 모아둔 돈 사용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감사하게 살아갑니다. 아이들에게도 주어진 것에 감사하자 가르치니 부족하지만 불평불만 없고 대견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님의 파이어 생활 영상을 보며 위로도 받고 힘도 얻고 있습니다. 나도 언젠가 아이들 독립시키고 부부끼리 오붓하게 옛일 생각하며 웃을 날이 올 거야 라며요. 감사합니다. 은경님. 어쩌면 은경님의 댓글이 저에게 더 위로와 힘이 되어 주신지도 모릅니다. 또한 남편분께서 어서 건강을 되찾으셔서 두 분이 오붓하게 우리 그때도 좋았고 지금은 더 좋은 것 같아 하며 두 손 잡으며 산책하실 날이 곧 올 거라 믿어요.
제이씨 형님, 자신만의 공간 참 공감됩니다. 회사를 나오는 과감한 결정을 하셨듯 원하시는 바가 있다면 적어도 하나 정도는 형님을 위한 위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올라운드 밤님, 사십 대 중반 퇴직을 앞두고 있거나 이미 퇴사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자신만의 공간을 꿈꾸실 텐데요. 저를 위한 위로가 하나 정도는 있기를 바란다고 적어주셔서 굉장히 큰 위로가 되었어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만의 공간을 꿈꾸시거나 실제 작은 사무실을 얻으신 분도 계신가요? 반갑습니다. 저는 공무원 구 년차 삼십 초 남자입니다. 내년 사월자를 기점으로 공직생활에 종지부를 찍고 파이어를 하려고 합니다. 퇴사 이후로는 와이프와 함께 우리 삶에서 더 의미 있는 활동을 하면서 삶이 주는 기쁨을 만끽하려고요. 세계를 여행하고 책을 집필하고 무엇보다 삶을 사랑하는 방식에 대해 책을 쓰면서 살아가고 싶어요. 세계 칠 대 마라톤 대회도 참가하고 철인 삼 종 경기를 위해서도 세계 무대에서 도전해보고 싶네요. 스타벅즈님, 누구나 파이어를 하면 세계 여행이나 해외 한 달 살이를 꿈꾸죠. 저도 아이 둘이 대학생이 되면 해외 한 달 살이를 해볼까 하는데요. 젊은 두 부부의 꿈이 저를 설레게 해주더라고요. 어쩌면 새로운 도전이 두 분의 인생에 있어 새로운 곳으로 나아가게 해줄 힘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의 한 문장이 가슴에 남네요. 퇴사는 회사만 떠나는 게 아니라 나를 다시 회복하는 여정인지도 모릅니다. 시 같기도 한데 그냥 여운이 남네요. 오늘도 좋은 영상 위로가 됩니다. 성가은님, 네, 퇴사 후 맞이하게 될 시간은 물 흐르듯이 흘려내려버리면 다시금 나를 회복하게 해주는 듯 합니다. 여러분의 꿈꾸시는 파이어 삶이 여러분의 상처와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회복 여행이길 희망해 봅니다. 반갑습니다. 전 올해 오십한 살입니다. 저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서울 소재 사립대 교직원 이십사 년하고 때려쳤네요. 사내 정치에 시달리고 번아웃 오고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거예요. 단 하루도 다니기 싫었네요. 구구절절 공감합니다. 저도 연봉 일억 천 정도였네요. 행복과 삶의 가치를 돈으로 환산하는 놈들은 가감히 손절하세요. 인생 도움 안 되는 것들입니다. 이기적으로 사세요. 어려울 때 도움 줄 사람 몇 없습니다. 전 명퇴금 아껴 쓰면서 남을 도우며 보람을 찾는 일로 돈 벌 수 있는 일을 찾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버스 기사 같은 거요. 애들 귀엽잖아요. 참 전 작년에 집 팔고 천안으로 내려왔습니다. 살기 좋고 편안하네요. 퇴사하기 잘했다는 생각 많이 하고 삽니다. 퇴사해보니 제 주변에 붙어있는 사람의 옥석이 자연스레 가려지더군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아내 많이 위로해 주세요. 순후추님, 오랜 세월에서 묻어나는 진솔한 경험담이 많은 분들께 전해진 듯 합니다. 어쩌면 나이가 들면 명함이라는 게 부질없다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울타리를 벗어나도 큰일이 일어나지 않거든요. 어쩌면 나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으면서도 소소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일자리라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네요. 삼. 여러분께 드리는 질문. 여러분은 파이어를 하시면 어떤 삶을 꿈꾸시나요? 여러분이 꿈꾸시는 파이어의 하루 루틴은 어떤 삶인가요? 댓글로 파이어족 준비와 파이어족 관련 질문을 남겨주시면 저의 경험담을 기준으로 여러분의 고민을 나눠드릴게요. 어쩌면 많은 분들에게 있어 퇴사 후 삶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슬기로운 파이어족 채널을 성장시키는 큰 배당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공감 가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